우 그리고 위 아래 정면 앉아서 일어나서 몇 번 찍겠습니다. 자, 상수 쪽부터 볼까요? <laughs> 네. 자, 네, 상수 쪽으로 한번 좀 이쪽으로 좀 해주시죠.
저기요?
자, 그리고 상수하면서 살짝 앉을게요. 우리 앉을 수 있나요?
네.
자, 앉으면서 자, 하수 쪽도 그대로 바라보고 있고. 괜찮아요? 내가 지켜줄게요. 자, 우리 전부 일어나셔서 우리 밴드 여러분들 다 일어나셨죠? 우리 다 같이 하트를 그리시던 뭐 좀 큰 표현을 해갖고 좀 사진을 찍을 수 있게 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살짝 쭈그려서 하나, 둘, 셋, 우! <laughs> 어색하니까 좀 웃으면서 찍을까요? <laughs> 좋습니다. 카메라 내리시고요. 이제부터.